태희야 요가하자. 오늘은 임신 중기에 접어든 임산부들을 위한 임산부 요가 준비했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따라오세요. 자, 첫 번째 동작은 간 기능과 위장 기능의 소화작용을 도와주는 데에 좋은 동작이에요. 자, 오른다리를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 왼다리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때 두 무릎의 각이 일직선상 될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 양손은 곧게 열어둘게요. 그 다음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 주신 다음에 오른손은 귀 옆으로 가셔서 조금 더 허리를 길게 늘리고 팔을 길게 늘려주세요. 유연하신 분은 팔꿈치를 바닥에 닿은 상태로 손끝을 멀리 보내세요. 오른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를 조금 더 지그시 눌러주세요. 자, 이때 목이 불편하시면 시선을 바닥으로 떨궈서 내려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십 초 또는 조금 더 유지해 주셨다가 오른손끝을 열어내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세요. 오늘 저와 함께한 요가 어떠셨나요? 건강한 몸도 유연한 마음도 함께 유지해 주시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